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오늘 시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아, 오늘 시장 마감이 됐는데요. 어, 뭐 이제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은 상당히 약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코스피 시장, 아, 코스피 시장이 오늘, 어, 뭐 그래도 막판에는 좀 힘을 내주면서, 어, 플러스로 마감이 됐지만, 아, 장중에 계속적으로 마이너스로 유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초가 라인이 마이너스 영 점 이칠까지 내려왔다가, 아, 쭉 끌어올려졌어요. 플러스 영 점 사삼까지 끌어올렸었지만, 아, 마이너스 영 점 오사까지 쭉 눌렸고, 마지막에는 그래도, 어, 플러스 영 점 영칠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장중에 계속적으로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대가 계속 유지됐던 상황이라서 시장은 굉장히 약했다. 아, 그런 부분이고, 일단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여기 오늘 어제 그 금요일이죠. 금요일하고 오늘 이틀간, 어, 양봉 도찌를 만들면서, 어, 강력한 반등 의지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제 기술, 그 기술적 반등을 한번, 어, 만들어 놓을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들림 바닥을 형성해주는 상황. 아, 이렇게 되고, 그리고, 어, 위에서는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변곡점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아, 그러면서 이십 선도 이제 돌려나가는 자리를 만들어 놓을 거고, 그리고 이제 육십 선을, 어, 좀 기다리는 구간, 이런 구간을 좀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시장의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어, 변곡이 이뤄진 다음에 어, 자리가 잡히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방향성이, 어, 형성될 것 같다. 그게 이제, 어, 추석이 지나고겠죠. 어, 추석이 지나고 나면 이제, 어, 후반, 어, 이번 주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추석 연휴가 있기 때문에 돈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시장에. 그래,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조정이 받고, 다음 주, 어, 연휴가 삼 일이잖아요. 그죠? 삼 일밖에 안 쉬, 안 쉬어요. 어, 삼 일 쉬고, 그래서 금, 목, 금 이틀이잖아요. 이틀. 이틀 동안, 어, 또 짜투리 징검다리이기 때문에, 짜투리 이틀이기 때문에 매수자가 이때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한 오 일 정도가, 아, 그 좀 조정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본다면, 그 다음 주 추석 연휴가 끝난 그 다음 주부터 이제, 어, 시장의 방향성이 확실하게 나올 것이다. 아, 그러면 딱 맞아 떨어지죠. 어느 정도, 어, 반등이 나오고, 어, 내일 화수 반등 나오고, 목금 다음 주 목금 조정받고, 이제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방향성을 좀 만들어내는, 어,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어, 시장의 흐름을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코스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닥 시장은 아, 이, 너무 빠르게 반등이 나와서인지 몰라도, 어, 쭉 내려왔다 반등이 급하게 나오면서 전고점 라인에서, 어, 급하게 때려 맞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어, 뭐 시장을, 어, 그 심리를 굉장히 악화시키는데, 어, 일조한 게 바로 코스닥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코스닥 시장은 오늘, 어, 시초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출발해서, 어, 반등도 없었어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에 살짝 올랐다가 그대로, 어, 떨어져서 마이너스 일 점 삼사까지 눌렸다가, 어, 마지막 회복도 많이 못했어요. 마이너스 일 점 일일 퍼센트 진행이 되면서 장중에 거의, 어, 내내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를 유지하면서 흘러갔다. 그러면서, 어, 시장의 매도세를 굉장히 많이 불러일으켰습니다. 어, 그런 부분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급하게 내릴 이유는 없다. 아, 그리고 지금 육십 선이, 어, 그나마 좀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 이 이십 선도, 어, 살짝 이렇게, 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 그 이십 선이 추세가 우하향보다는 약간은 옆으로 흘러가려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부분인데 음봉을 이렇게 냈다. 아, 이런 부분이라면, 음, 이제, 어, 낙폭 과대, 단기 낙폭 과대에 대한, 아, 반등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볼 수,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전고점 라인에 이제 걸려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어, 반등 이후에 돌파를 할 건지 아니면, 어, 이 밑에서부터, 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 구간을 조금 더 밑으로 요렇게, 요렇게 추세를 만들어주면서 완만하게 끌고 올라갈 건지 요 추세를 좀 봐야 됩니다. 역시나 요 추세가 된다면, 어, 추석 연휴 이후 이틀 이후에, 어, 다다음 주 월요일부터 좀 방향성이 나오겠죠. 이런 부분이라서 일단은 요번 주랑 다음 주 목금은 어느 정도, 어, 시장을 기대하는 부분보다는 좀, 어, 버티는 구간으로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지 말아요. 시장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지 말고, 어, 그렇다면 그 자리를 누가 채울 것이냐, 계속적으로 지금, 어, 정치주들이, 어, 메꾸고 있는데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정치주 이제 경선에서, 어, 떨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오늘 정세균 그 후보가, 어, 이 세 시에, 어, 뭐 사퇴에 대한 얘기를 한다라고, 어, 뭐 기자회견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사퇴가 되면 끝나는 거예요. 오 년 동안, 어, 이슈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뭐 이제, 어, 대선 주자들 사퇴도 뭐 나올 것이고, 지지율 낮으면 사퇴하는 부분이 아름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표 몰아주기도 할 것이고, 그리고 경선을 통해서 경선이 떨어지면 그, 그분도, 어, 결국에 오 년 동안 내년에, 다음번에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슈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선에 통과한 사람 말고는, 어, 이슈가 다 싹 사라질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정치주들도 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된다. 그러니까 단타거리로는 뭐, 어, 들어가고 왔다 갔다 하고는 괜찮지만 여기서 막, 어, 베팅을 해가지고 들고 간다? 이건 좀 안 맞는, 어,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조심하면서 시장을 좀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어, 오늘 시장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의 상한가가 영 종목, 그리고, 어, 상승 종목 이백팔십육 종목, 하락 종목이 오백칠십구 종목으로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에 비해서 두 배가량 많습니다. 아, 그리고 코스닥도 상한가가 네 종목, 상승 종목이 이백사십오 종목, 하락 종목이, 어, 천백이십칠 종목으로, 음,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거의 한 다섯 배 정도 많아요. 네다섯 배 정도 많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많았다. 이런 부분인데, 이 오늘 시장을 보면 수급을 보면 확실하게 확 튀어납니다. 오늘, 어, 코스피 시장은 그나마 좀 버텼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개인들이 삼천삼백오십구억을 매도했고 외국인이 천삼백구십일억을 매수, 그리고 기관이 이천오십억을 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버텼어요. 그러면서 이 시장이 좀 버텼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음, 코스닥은 또 다르죠. 뭐냐면 개인들만 삼천사백오십사억을 매수했어요. 많이 매수했습니다. 이거를, 어, 외국인이 팔백구십오억 매도, 그리고 기관 이천삼백구억 매도하면서 기관들이 다 때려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은 다 때려 맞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수급적으로 어, 좀 꼬인 게 풀려나가야지 어, 좀 시장이 안정적으로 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어, 시장에 어, 이 수급이나 이런 것들이 풀릴 때까지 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이고, 일단 어, 시장 전체적으로 좀 계속적으로 출렁임이 나오고 있죠. 작년 파, 저, 저번 달 팔월 달에 한번 출렁임 이후에 반등도 나오지만 반등 안에서도 계속 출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어, 출렁임 구간이고, 음, 아무래도 이 낙폭 과대가 일어났던 부분에 아직도 회복기다. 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종목들이 이제 어, 눌렸다가 이제 반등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 반등이 뭐 미리 나와서 조정을 미리 받는 종목도 있고 이제 돌려나가는 종목도 있고, 그래서 지금 살짝 종목들이 시장의 영향을 받는 부분이지만 시장하고 약간 디커플링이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나 어, 중소형주들이 계속적으로 시장과 커플링으로 가다가 어느 정도의 이제 커플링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개별 이슈가 나오면 어, 또 흘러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슈에 어, 좀 집중하면서 어, 또 대응을 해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 어, 이슈 제가 잘 찾아서 여러분께 양질의 이슈 관련주들로 어, 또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또 내일 더 좋은 전략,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